얘, 지금 내 아들 뭐 하고 있니? 퇴근하고 집에는 잘 들어왔어?
네. 아까 퇴근해서 저녁 먹고 지금은 티비 보고 있어요. 요즘 일이 많다고 하더니 퇴근 시간이 조금 늦었네요.
아이고, 내 아들 불쌍해서 어쩌나. 오늘 점심은 뭐 먹었다고 하니? 일도 힘든데 밥이라도 잘 먹고 다녀야지.
글쎄요, 그건 안 물어봤는데. 회사 구내식당에서 먹지 않았을까 싶네요.
뭐야? 너는 네 서방이 퇴근하면 점심은 잘 먹었는지 물어보는 게 순서인데. 결혼해서 같이 산 지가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걸 몰라?
그이 회사 구내식당 밥이 워낙 잘 나오기도 하고 평소에 밖에서 외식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물어봤죠.
그래도 그렇지. 회사 식당 밥이 잘 나와봤자 얼마나 잘 나오겠냐? 항상 점심에 뭘 먹었는지 물어보고 부족하다 싶은 건 너가 알아서 저녁 밥상에 올려야 하는 거다. 그게 아내가 해야 할 일이지?
남편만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도 똑같이 나가서 일하는데요. 그래도 뭐 먹고 싶다고 하는 게 있으면 잘 챙겨 먹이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휴, 내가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바로 기분 나빠서 받아치는 거 봐라. 내 말은 항상 너가 잘 살피고 모자람 없이 챙겨주란 소리였다. 그게 그렇게 듣기 싫고 기분이 나빠서 날카롭게 말대답이나 하는 거냐?
저는 받아치려고 한 적 없고 어머님이 하신 말씀에 대답한 것뿐이에요. 왜 자꾸 저를 나쁜 며느리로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정신 못 차리고 어른한테 죄송합니다 하면 넘어갈 수 있는 일을 자꾸 말대답해서 크게 만드니? 말끝마다 토 달고 말대꾸하는 버릇은 누굴 닮아서 그런 게냐?
네? 어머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없는 이야기 한 것도 아니고 아무튼 나도 바쁜 사람이야. 너랑 쓸데없이 입씨름 할 시간 없다. 한우 사골도 사다가 좀 고아서 먹이고 이제 날도 더워지는데 네 남편 건강은 너가 알아서 좀 챙겨. 맨날 내가 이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 써야겠니? 사골 살 때는 이상한 싸구려 사지 말고 반드시 한우로 제대로 된 걸 사서 써야 한다. 남의 귀한 아들 데려갔으면 책임을 져야지.
요즘 집에서 사골을 언제 끓이고 있어요? 근처에 설렁탕집이 있으니까 거기서 사다 먹이면 돼요. 가끔 한 번씩 남편이 해달라면 못 해줄 것도 없긴 한데 어떻게 그걸 매번 하고 있겠어요?
내 아들이 밖에서 돈 버느라 고생하는 걸 생각하면 너가 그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사다 먹일 생각하지 말고 정성 들인 음식을 대접할 마음을 먹어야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맞벌이 하고 있어요. 남편 혼자 밖에서 고생하는 거 아니고 저도 똑같이 일하고 들어온다고요. 제가 어머님처럼 살림만 하는 전업 가정주부가 아닌데 어떻게 똑같이 할 수 있겠어요?
너는 끝까지 밉상이야. 어떻게 한마디를 안 지려고 하니? 됐다. 너랑 이야기하면 속 터져서 못 살겠다. 내가 하란 대로 밥이나 잘 챙겨 먹여라.
결혼하고 난 뒤로 시어머니의 아들 집착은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어요. 맞벌이하는 상황에서 뭘 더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평소 하는 말 들어보면 결혼하기 전에 어머님이랑 남편이 같이 살 때도 그렇게까지 대단한 대접받은 건 아니라고 하는데 왜 저한테만 이러시는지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원래 부모 마음이 다 그런 거라며 남편은 시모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는데 그게 어디 말처럼 쉽습니까?
여보, 이번 달에 엄마가 같이 제주도 여행 가자고 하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
당신이나 시부모님 모시고 갔다 와. 나는 가봤자 어머님 뒤치다꺼리나 하고 고생만 하다 올 게 뻔해서 안 갈래.
뒤치다꺼리라니 당신 말이 좀 심하네? 그냥 부모님 모시고 즐겁게 여행 갔다 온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맨날 이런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인데 그게 그렇게 기분 나빠?
당신 분위기 파악할 줄 몰라? 요새 어머님이 나한테 얼마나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여행 같이 가면 그 며칠 동안 얼마나 나한테 뭐라고 하시겠어? 상상만 해도 숨 막히니까 괜히 데려가서 고생시킬 생각 말고 당신이나 즐겁게 다녀와.
우리 엄마도 며느리랑 잘 지내고 싶으니까 관심 갖는 거지. 이번에 여행 같이 가서 화해하고 서로 친해지면 좋잖아. 엄마가 며느리랑 가는 여행 재미있을 것 같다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나는 어머님이랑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다니까. 맨날 당신 앞에서는 착한 척 하시고 나한테는 할 말 못할 말 다 하시는데. 진짜 더 이상 이 문제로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마. 저한테는 그렇게 날카롭게 막말하시던 어머님이 남편 앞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착한 시어머니인 척 하셨어요. 당신 엄마가 그리 좋은 분 아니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남편은 들을 생각이 없고, 심지어 어머님이 저한테 하신 카톡까지 보여줘도 원래 자식 걱정하는 마음에 그런 소리 하실 수 있는 거랍니다. 아니, 자기만 지 엄마 자식이고 저는 부모도 없나요? 친정 부모님은 괜히 연락 자주 하면 사위가 불편해할까봐 전화도 잘 안 하시는데 어쩜 저렇게 지들 생각만 하는지 울화통이 터질 지경이었죠.
오늘 우리 아들 퇴근하면 집에 들렀다 가라 해라. 너한테 맡겨놓으니 안 되겠어. 내가 직접 여름 오기 전에 보양식이라도 해먹여야지.
그런 건 어머님이 직접 연락하시면 될 것이지 왜 저한테 말을 전달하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일부러 말씀 안 하셔도 되니까 어머님이 알아서 불러다가 알아서 먹이세요.
어휴, 저거 말하는 것 좀 봐. 그래도 니들이 부부니까 알고 있으라고 말하는 건데. 너는 어째 속이 베베 꼬여서 내 말을 그딴 식으로만 듣니?
아니, 저는 정말 상관없다니까요? 어머님이 그이 불러서 밥을 먹이던지 말던지 그냥 전부 알아서 하세요.
지금이라도 미안하다고 하면 너도 같이 불러다 먹으려고 했는데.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네, 저는 알아서 챙겨 먹을게요. 많이 드세요.
대놓고 저를 못 믿겠다며 자기 아들 데려다 저녁 밥상을 차려주신다고 하셨죠. 저야 혼자 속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고 남편 밥 안 차려도 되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 댁에서 저녁을 먹고 온 그날 밤늦게 남편이 복통을 호소하더니 결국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가게 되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니? 병원이라니?
아, 아까부터 배 아프다고 하더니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더라고요. 방금 응급실 도착했는데 식중독인 것 같대요.
식중독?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시장에서 좋은 재료만 사다가 만들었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저야 모르죠. 남편 낮에 회사 식당에서 밥 먹고 아무 탈 없었는데 어머님 댁에서 저녁 먹고 온 뒤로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혹시 뭐 이상한 거 먹인 거 아니에요?
이상한 게 뭐가 있어? 내가 직접 다 만들어서 먹였다니까. 너가 괜히 집에서 뭐 먹여서 그런 거 아니냐?
이 사람 아까 집에 와서 물 한 모금도 안 먹었어요. 어머님 댁에서 저녁으로 대체 뭘 먹였길래 이 사람이 이래요?
토종닭 삶아서 백숙 만들고 기력 회복하라고 산낙지랑 굴도 많이 먹였는데.
그러면 굴 때문에 그런가 봐요. 아까 의사 선생님이 노로바이러스 감염일 수도 있다던데. 일단 오늘은 퇴원 못하고 병원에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어째 이런 일이 있냐? 분명히 싱싱하고 좋은 물건으로 사다 먹였는데. 이럴 리가 없는데.
아무튼 다른 건 전혀 먹은 거 없으니까 굴 때문에 이런 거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의사 선생님이랑 이야기 좀 하러 가야겠어요. 어머님까지 병원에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이게 무슨 일이야? 내 아들이 갑자기 왜?
남편은 병원에서 이틀 동안 입원해 있었고 정말 엄청 아팠다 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제가 말리는데도 굳이 병원에 오셔서 직접 자기 아들 간호를 해주셨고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한테 남편 신경 쓰라고 하더니 정작 아들 잡을 뻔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셨네요. 이번 일로 충격을 받으셨는지 그 뒤로 다신 저한테 뭘 해서 먹이라고 말씀 자체를 안 하십니다. 본인 스스로도 저한테 할 말이 없겠죠. 평소에 먹던 대로 잘 먹고 시간 내서 운동도 하면 그게 건강관리하는 거지. 별다른 거 있나요? 꼭 그렇게 보양식을 해먹이라고 난리를 피우시더니 꼴 좋게 됐습니다. 한 번만 더 간섭하면 그땐 어머님 아들 도로 데려가시라고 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